자, 반갑습니다. 성진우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넴코인을 좀 다시 빠르게 봐야 됩니다. 지금 칠월 팔일인데 여러분들 지금 우리 TradingView 보시게 되면은 차트죠, 차트 보시게 되면은 넴코인 하락이 멈췄어요. 그죠? 요거 굉장히 좀 중요한 건데 우리가 지금 봤을 때 넴코인 칠월 삼일 날, 예, 요거 끝나기 전에 칠월 이일 날 딱 백팔십 퍼센트 정도 올려주고 끝냈죠. 그죠? 이거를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가, 어, 차트를 좀 다시 크게 이렇게 보신 다음에 요게 상폐 빔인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정의를 내려봐야 되는데 우리가 생각을 하는 여태까지의 상폐빔이라고 하는 것은 적어도 이 정도 올라온단 말이에요. 적어도. 그죠? 근데 요거는 역사상 없었어요. 그러면은 이게 왜 이상한 거냐면은 요거 올려놓고 기존 물량을 가지고 있었고 그거를 털기 위해서 평단가를 세팅하던 이 세력이라고 하는 애들, 그쵸? 이런 그림을 그리고 이런 거래량을 그리고 뭐 이제 거래량이 업비트가 이제 정-, 더 정확합니다. 훨씬. 근데 이제 망가졌지만 하여튼 얘네들이 고작 이거 올린 다음에, 어, 가지고 있었던 모든 물량을 털 수 있었을까? 이건 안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이상한 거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었던 그 일정이 좀 있어요. 근데 그 일정으로서 놓고 보게 되면은 또 이때가 아니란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모든 물량을 매도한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이 모든 물량을 매도를 할 건데 기존에 묶여 있었던 lockup, 그죠? Lockup 물량이 해제가 되고 나서 올리고 끝나는 게 맞거든요. 그런데 이게 제가 끝난다라고 했던 말, 이 일정, 이거는 이거 이후에요. 그죠? 그러면은 지금 이때는 진짜가 아니라는 소리가 되는 건데, 제가 과거에 플레이뎁이라고 하는 코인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얘도 똑같죠? 계속 떨어집니다. 우하향이에요. 근데 얘도 업비트에서 상폐가 되기 전에, 예, 요런 차트가 있을 건데, 차트가 있다가 상폐가 되기 전에 요거 주고 그 다음에 끝나다가 한참 있고 나서 요게 갔어요. 요게 오백. 무슨 말이냐면은 얘도 요런 게 있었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딱 하, 매, 이렇게 맨날 맨날 빼다가 상폐되기 딱 전날에 요거 딱 올리고 끝낸단 말이에요. 요거 뭐라 그러는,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세력들은요, 어, 이 개미들이 낮은 가격대에서 매도를 하기 원합니다. 매도해 이거예요. 왜? 내가 진짜를 올릴, 올렸을 때, 그리고 올릴 때, 예, 시원하게 올리고 싶고 개미들이 매도를 하는 거, 차익 실현 보는 거 원치 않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진짜는 따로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럼 우리가 지금 뭐 해야 돼요? 그때도 똑같았죠. 어? 이 끝인가? 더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그죠? 어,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사실은 뭐예요? 더 올라가야 돼. 하다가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에 몇 퍼센트, 얼마에 몇 퍼센트, 이거 지정가로 지정해, 지금 뭐 얼마에 이거를 걸어놔야 된다. 그러려면 일단은 어떤 거래소로 옮겨야 되냐, 이거부터가 우리가 이제 첫 번째죠. 팔월 사일까지 옮기셔야 되는데요. 어, 일단은 고, 내가 옮긴 거래소가 상장 폐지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검토를 잘 해서 옮겨야 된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또 안 받아주는 거래소가 있어요. 거래소마다 언제까지 안 받아주는지 이런 것도 다 이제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일단 이 지정가와 그리고 요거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기존과 동일하게, 예, 문자로 일단은 전체 발송 진행이 됐겠죠, 당연히. 예, 그러니까 꼭 육오이팔에 육이공이 번 이거 확인을 한, 한 번씩 꼭꼭꼭, 예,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나는 아직 안 왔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팸으로 빠진 경우가 있긴 한데, 일단 또 없어, 스팸도 없어 그러면은 냄이라고, 예, 한 글자 저한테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은 제가 여기 주소록에다가 이름은 제가 몰라도 돼요. 네, 하여튼 등록 포함을 시켜드리고 있다가 당연히 전체 발송으로 진행이 될 거니까 꼭 확인을 하셔서 이 번호를 뭐 저장하시는 것도 좋겠죠. 확인을 하셔가지고 대응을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제 매집을 해야 될 코인, 이런 거, 이런 거, 예, 얘처럼 됩니다. 우리 지금 매집하고 있는 거 꼭 이거 챙겨 가셔가지고 수익 많이 보시고, 여러분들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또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 돈을 받는다 오해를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럴만하긴 해요. 근데 이제 전 전혀 생각이 없고요. 오로지 채널 성장만 원하고 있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 오해, 오해 말아주시고, 또 중요한 게 우리가 비트코인 골드를 유니스왑으로 바꿨고, 그 다음에 스톰엑스, 어넴, 스팀달러, 스팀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근데 첫 번째 단계가 개인 지갑이에요. 개인 지갑. 그래서 일단은 개인 지갑 만드는 방법, 또 바꾸는 방법, 뭐 이런 거, 또 어느 거래소로 가야 돼 이런 거 그런 것까지도 일단 파일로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도 이제 보내드리고 있어요. 예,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저한테 이 번호, 예, 말, 제, 저한테 그냥 문자로만 남겨주시면 되니까 일단은 넴 먼저 저한테 먼저 까먹지 마시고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예, 아직 까먹, 아직 안 하신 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트론을 보셨을 거예요. 이제 제가 자꾸 수익을 이어가셔라 말씀드리는데 지금 우리가 매집하고 있는 코인도 저는 트론처럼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게 되면은 그때도 손실이 좀 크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여기 평단가 보이실 거고 지금도 보유를 하고 있고 그때 복구를 그래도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지금 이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소리고요. 최근에는 아무래도 알트들의 약세입니다. 그래서 시장의 흐름에 맞게 우리가 비트코인 도미넌스를 보시면은 빠질 생각을 안 하죠. 그래서 떨어질 때 여기 뭐 이제 여기까지 떨어진다 유튜버들이 그랬죠. 근데 이제 아니다, 매수하자 했고 지금도 수익 중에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게 시장의 흐름에 맞게 앞으로도 진행 중에 있고 지금 이제 이렇게 트론처럼 될 거 매집이 이미 진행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까먹지 마시고 꼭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고요. 저는 이제 또 이렇게 중요하고 우리 여러분들한테 좀 필요한 내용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리고 소통을 하러 다시 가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저는 성진우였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